다은이 누구 기다려요?
루크.
루크? 보고 싶어? 오늘의 조식. 오이가 없어서 슬퍼요.
그리고 왜 슬퍼요?
오이가 없어서요. 오이가 먹고 싶어요.
그럼 내일 보면 되죠.
어제도 없었던 것 같은데?
그럼 또 내일, 또 내일, 또 내일 이렇게 보면.
오믈렛 맛있어요?
네.
많이 먹어요. 준비 약 1시간 만에 빨래하러 나왔어요. 우리 다은이는 말을 너무 안 들어요. 말 안 듣는 뒤통수. 다은이는 오렌지 주스, 아빠는 파인애플 주스를 골랐어요. 두 개 해서 55바트, 오렌지 25, 파인애플 30, no sugar로 했습니다. 맛있을까요? 해달라고 또 안 먹겠지. 난 널 잘 알아. 아시아티크에 왔습니다. 근데 지금 7시예요.
귀신의 집.
거미도 내려온다, 거미.
다은이는 키가 안 돼서 못하지. 우, 귀신 나풀나풀 대네. 와, 거미도 있네. 거미. 우.
아빠 얘기 좀 들어보세요.
왜요, 왜요?
다은이 뭐라고요?
아, 저기 귀신은 안 무서운데 노래가 너무 무서워, 저 노래.
어, 그러네.
하나도 안 무서운데 노래가 무서운 거지?
맞아, 맞아. 너 아빠도 좀 무서운 것 같아.
가보자.
대관람차 탈까? 그럼?
이 노래가 요 노래 가려서 안 무서워, 이제.
지금 노래 안 나오고 있어.
왜?
어.
자, 이제 대관람차 탑니다. 무려 1200바트예요. 오, 시원하다.
시원해.
아, 시원해, 좋다.
시원해. 아, 여기 앉아.
아빠 여기 앉아. 알았어.
엄마도 여기 앉아.
엄마도 여기 앉아.
알았어. 아,
If you need any help with case emergency.
오케이.
오케이.
뭐라고 했어?
위급 상황 시에는 요 빨간 버튼을 누르래요.
배 아프면 저거 누르래.
뭐라고?
배 아프면 누르래.
왜?
뭔가 내려준다고.
자, 출발! 올라간다, 다은아.
맞아.
엄마는 다은이 얼굴 찍고 싶어서 여기 잠깐 앉아도 될까?
안 돼.
잠깐만 앉다가 올게.
그러면은 요 귀신은 지나고.
이제 우리 뿌이 해도 돼?
응.
자, 아빠 우리 여기 봐. 하나, 둘, 셋. 다은아, 너 야경을 봐야 되는데 귀신의 집만 보고 있어?
귀신의 집 안 봐.
우와, 여기 사람 많은 거 봐. 와, 배 타려고. 와, 저기 사람 배 많은 거 봐.
우와.
아,
어, 왜?
그럼 귀신의 집 못 봐. 나는 그러면은 난 깨끗해야 돼.
오, 봐봐. 여기 있네, 귀신의 집.
귀신의 집 나 들어가고 싶어.
아, 나 키가 작아서 안 된대. 그러니까 아빠가 평소에 그래, 야채를 많이 먹어야 돼, 너무.
밥 많이 먹으라 했잖아.
왜 키가 많이 크지? 담배 한번 하자.
오, 건배.
아, 담배. 조심해, 조심, 조심.
방콕 좋았다. 자, 맛집 왔고요.
밥 나올 때까지 나 엄마 아빠 나 밥 나오면 나한테 얘기해줘.
날씨, 뭐냐, 그거 시키다.
나 밥 나올 때까지.
놀 게 뭐가 있어?
천방지축으로 뛰어다닙니다.
내려가는 건 안 된다.
와, 이건 똠얌볶음밥.
저건 뭐야 요거?
다은이 밥. 이거는 다은이 밥 sticky rice. 요거는 목살이었나? 소스 따로 했어요. 다은이도 같이 먹으려고.
뭔데?
그리고 똠얌라면 나올 예정입니다. 맛있게 먹을 수 있나요?
네. 아, 또 나오면 나한테 얘기해줘.
아, 이거 누구 줄 거야? 루크? 루크가 그렇게 좋아? 왜?
같이 말 안 통해도 같이 놀아서 재밌어.
그래? 이렇게 좋아?
응.
루크 만나러 간다고 신났어요. 마지막인데. 오늘의 조식 당근 케이크랑 햄 오믈렛. 맛있어요?
네.
많이 먹어요.
네.
그리고 내 조식 오믈렛 빠지면 안 되죠. 커피 만들고. 아빠는 아직 안 왔어요. 데이트 중이에요. 그렇게 기다리더니 혼자 놀아요. <laughs> 오, 나쁜 거야. 그러면 안 돼.
엄마 보물찾자고 얘기해.
보물찾기?
보물찾기라고 말해줘.
보물찾기?
이거 보물찾기 할 거야.
And they think if you put food in there, it won't be clean.
오빠한테 말해줘. 보물찾기 한다고 다은이가. 엄마 말해줘.
알았어. She said she wants to play, do you know Find Treasure?
Ooh, I think Luke would love that game. Luke, Dutton has a very fun game, Find the Treasure.
And she said this is treasure. <laughs>
You're okay. Lukey, you wait. Dutton is going to hide it and then you have to find it. So come stand here.
He looks a bit worried.
Lukey, Lukey.
다은아, 루크 아픈 거 봐달래, 다은아.
Dutton says you've got to suck it up first.
점심 먹고 다은이 한번 놀고 짐 찾고 기차역으로 갈 예정입니다. 오늘의 점심은 라멘집 왔어요. 볶음밥이랑 라멘 나올 예정입니다. 눈병 걸렸어요.
아, 피곤하다.
숙소에 샤워기 필터 놓고 와서 지금 우울해요. 다시 가도 있을까요? 우리 다은이 밥 먹고 또 여기 놀러 왔어요. 오늘 세 번째입니다. 우린 요 앞에 앉아서 스타벅스 한 잔 때리고 기차역 가려고 그랩 불렀는데 주유하러 왔어요. 유튜브 하고 있다. 찍고 있다. 신기해요. 시동을 안 끄고 넣고 있어요. 괜찮은 건가? 우리 다은이는 옆에서 자고 있고. 기차역 왔어요. 다은이 표 사고 짐 맡겨야 되는데 헤매고 있습니다. 올 때도 엉뚱한 역 가서 택시비 더 냈어요.
안전하지 않아가지고 그래가지고 비행기 못 타.
아, 비행기 못 타? 다은이 표 사야 되는데 어디로 가야 되나? 자리가 없어서 두 군데로 나눴어요. 여기는 오또커 시장입니다. 잘 사는 사람들이 여기서 과일 사 먹는데요. 다은이가 덥다고 찡찡하고 아빠도 힘들어하고 있어요. 몬통?
Monthong Kanya.
코콩카.
Yeah, this one Monthong. This one Kanya.
Thank you.
This one Kanya.
이건 다른 품종이야. 먹어봐. 다은아, 이거 먹어봐. 에, 해봐. 먹어봐. 랑 해야지. 맛이 없어? 별로야? 싫어? 어때? 별로야?
เป็นยางละหมอนทองจ้า
How much does one?
100 gram, 150.
Okay. One?
One หมอนทองนะ Try okay นะ ที่ try อ่ะ okay หมอนทอง Yeah, one okay.
One time.
Same.
왜 다은아? 안 와줘? 잠깐만, 이모가 얼마인지 엄마한테 보여주고 있어.
อันนี้ 300 gram, 200, 400.
400?
Yeah.
오케이. 천국에 왔습니다. 5,000원의 행복. 두 잔에 5,000원. 두리안 샀는데 여기서 먹지 말래요. 시원합니까? 맛있습니까?
나 꾸꾸야. 맛있다 보라.
알겠다, 고라. 많이 먹어라, 고라.
보라.
거라 거라.
확실히 오전보다 오후에 사람이 많다. 아빠 저 구경하고 있다. 발 불편하대서 미스 짜뚜짝에서 150바트짜리 슬리퍼 샀어요. 지금 저쪽에서 지비츠 달고 계십니다. 쇼핑을 너무 좋아해요. 신났네, 신났어. 짜잔. 사람들 온다, 이쪽으로.
이거 봐봐, 엄마. 이거 봐봐.
그게 뭐야? 다시 한번 시작. <laughs> 뭐뭐야?
피자랑 버터. 아빠 여기 있어.
피자랑 버터?
좀 보여줄게, 봐봐.
하나 25바트 빵이래요. 두 개 50바트, 두 개에서 2,500원 다네요.
오. 아빠, 아파트 좀 보여줘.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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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디비. 이렇게.
표검사 받았고요. 여기는 누워가지 못하는 앉아가는 좌석인가봐요. 우리는 11호차 1등석 갑니다. 오빠는 꼬리칸이라는데 저희가 머리칸 같아요.
하고 싶어.
2층에는 우리 다은이가 이미 선점했고요. 안녕하세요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고라.
어어, 거기 지질 수도 있어. 뻔해요. 지지, 지지.
이불
자, 여기는 1층. 그리고 오전에 수영하고 못 말린 수영복을 널었어요.
내 이불 어딨냐? 내 이불 어딨죠? 내 이불 어딨냐? 2층 이불.
에어컨 있고요. 이렇게 1등석은 세면대가 따로 있습니다.
아빠는 어디 갔어?
아빠 밑에 있어.
오빠 여기 캐리어 간식 놓을 공간도 있고요.
다하나 일로 와, 빼꼼 해봐.
생각보다 넓은 듯 좁아요.
<laughs> 그리고 근데 내 이불 두 개 나한테 주면 안 돼. 그거 뜯어서 나한테 줘, 알았지?
나 잘 때 주면 안 될까?
그리고
우리 긴 바지 입자, 다은아.
잘 때, 잘 때.
추울 거야. 너 위에 봐봐.
어디서 내려가.
여기 다 에어컨이야. 에어컨 엄청 많아. 그치?
에어컨 켜지 마, 아빠. 아빠 다녀와. 잘 다녀와야 돼. 어디 갈 거야?
구경하러.
짠! 우리가 꼬리칸이네요. 1등 칸인데. 여기가 우리 방이에요. 짜라란! 이렇게 다은이가 빵을 먹고 있습니다.
물 장난 안 돼. 그냥 숨기네.
우리 다은이 잘 있고요. 아빠도 잘 있습니다. 너무너무 추웠어요. Early 체크인이 되는지 보러 갑시다. 멜리아치앙마이 왔어요. Early 체크인 해준대. 생일이어서 업그레이드는 빠꾸 먹었다.
1, 1, 2.
Good morning. Good morning.
Morning.
아빠.
와, 엄청 크다.
엄청 좋지?
어, 엄청.
짜란.
이거 왔는데, 잡히고 왔는데. 응. 와, 좋다.
짜잔.
안 돼.
엄청 크지?
니가 거기 잘래?
다은이야 거기서 자도 되고.
나 여기 혼자 자고 아빠는 엄마랑 여기 자. 여기.
그래.
아빠는 여기 자고.
엄마가 기본방 안 하고 프리미엄으로 했어. 차마 라운지 되는 건 못하고. 어떻게 키는 거예요? 불 좀 켜주세요. 짠! 욕실. 짜라란. 욕실 와봐.
얼른 와, 앉아봐.
짠! 너무 좋아요. 오, 샤워부스도 좋다. 확실히 탑트리움보다 좋다. 너무 좋다. <laughs>
이렇게 좋긴
다시 처음부터 시작!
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우! 가서 뽀뽀 한번 해줘.
고마워요.
엄마 생일이니까 어때? 뽀뽀 한번 해줘. 아니 아니, 뽀뽀 한번 해줘.
전혀 제 생일에 관심이 없어요.
호빵맨이다.
와, 햇빛이 장난이 아니에요. 이제 막 열기 시작했다.
햇빛이 나야 돼.
직방으로 가?
아빠 뒤를 따라오게.
알겠네. 햇빛 눈뽕이 너무 심해서 안쪽으로 들어왔어요.
어떻게
이렇게 안쪽에 먹을 것도 팔고 다은이가 좋아하는 것도 많이 팔아요.
나 물건 좀 찍어보시오. Strawberry 요구르트.
로티, 구운 옥수수, 콜라. 뭐?
저희 뭐 먹는
저 이모가 뭐 먹는데?
뭐 매콤한 것 같은데.
초록색 옷이 입고 입는 거? 초록색 옷?
어?
초록색 옷? 물어볼까?
아니, 지나가다 보면 나오겠지. 물어보는 건 좀 너무 저기 하지 않니?
이럴 때 철면피로 카는 거지. 아,
맛있겠다 이것도.
소세지도 맛있겠다. 소세지 많이 사 먹는데 다은이 소세지 사줘야지.
소시지. 우와, 엄청 크다.
소세지 이게 얼마야?
25바.
25바? 너무 싼 거 아니야?
엄청.
대왕 소세지입니다. 대왕인데 25예요. 이렇게 찍을 수 있는 것도 다은이가 자기 때문이죠. 오빠가 파리 싫다고 했는데 파리 많은 집 왔어요. 주스 하나, 요거 두 번째 거 하나, 이상한 거 하나. 짠! 큰 부처님상 있어서 다은이가 한번 보러 갔다 왔어요.
아우, 미안해.
어땠어?
짧은 옷 입고 들어가면 안 되는데 들어갔다.
아, 진짜?
뭐라고?
짧은 옷.
다은아, 여기 어디예요?
치앙마이.
크게.
치앙마이.
맞아요.
치앙마이.
오늘 치앙마이에서 뭐 샀는지 보여주세요. 여기 카메라에 대고 보여줘야지. 코끼리. 어이, 고라파덕. 판다. 아, 안 돼, 안 돼. 좋아요?